신입 태어났습니다. 웃지마, 야, 웃지마, 웃지마. 왕구야, 그냥 싸움이든 총싸움이든 어차피 다 기세야. 어디서 쏘는 거지?
그러니까 짱재님이 유튜브 각 보려고 돌격하실 것 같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NH농협손해보험과 레저왕과 함께 야전삽 짱재 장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에어소프트건 게임을 하려고 건대에 왔거든요. 근데 동아리도 없고 왕구도 없어. 아, 근데 제가 왕구랑 초면인데 지금 이 날씨에 기다리게 하는 게 맞아요? 기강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왕구 왔다. 아이고요. 빨리 와! 강아지야 뭐야? 지금 우리 초면인데 이렇게 지금 늦게 오는 게 맞아? 나 귀엽다고 안 봐줘. 알았어, 내가 그냥 강아지니까 봐줄게. 동아리원들 찾으러 갈까? 아, 학교 구경하고 싶어? 학교 구경하러 가자. 지금 시간 없어. 빨리 와, 빨리 와. 왕구야, 너도 그냥 총 쏴봤어? 총 못 쏠 것 같은데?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laughs> 건대생이세요?
네네, 맞습니다.
그럼 혹시 인터뷰도 가능하세요? 제가 오늘 왕구하고 예, 지금 건대에 에어소프트건 동아리가 있다 그래서 왔거든요.
네. 아,
그런 동아리가 있다는 건 알고 계세요?
네, 저희 그 에브리타임이라는 커뮤니티 안에 에어소프트건 동아리 KAC가 있다고.
KAC. 예.
네, 뭐 그쪽에서 계속 홍보를 하는 걸 봐가지고 아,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 제가 왕구하고 같이 갈 거거든요.
네네네.
예, 근데 왕구 총 잘 쏠 것 같아요?
눈 잘 보이니, 양구야? <laughs>
<laughs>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잘 쏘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기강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지금 방학이라 보니 학생들이 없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저 아세요?
네, 저 음악게임이랑 피지컬이랑 다 봤는데.
우박게임이요? 아, 진짜요?
네네네네.
근데 인상이 되게 좋으시네요. 혹시 무슨 과세요?
저 생명과학 특성학과.
생명과학 특성학과.
네,
그러면 어렵네요.
그쵸.
그렇죠. 아, 몇 학번이에요?
저 21학번.
그러면은 졸업하면 뭐해요?
대학원 가요.
아, 대학원을 또 가요?
<laughs> 네네네. 노예처럼 매일매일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 네. 총장님 보실 거예요.
아, 저 노예라는 거 되게 좋아해요.
공강에도.
아, 네네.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오늘 이제 왕구하고 에어소프트건 동아리가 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총싸움 할 거거든요.
<laughs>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아, 예. 아,
네, 총 잘 쏠 것 같아요?
총 잘 쏠 것 같은데 잘 맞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등치가 커가지고.
<laughs> 그니까.
오늘 너무 반가웠어요.
아, 감사합니다.
야, 그래도 그늘에 오니까 좀 괜찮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엄태광이라고 합니다.
엄태광.
네.
몇 살이에요?
28이요.
28. 예, 반말해도 돼요?
아, 네, 그러면 편하게.
아, 예, 태광아 반가워. 일단 우리가 오늘 건대에 온 이유가 에어소프트건 동아리가 있다 그래서.
네. 네. 아, 그래요?
알아?
아, 아니요, 전 모르는데.
어렵네요. 왕구예요, 왕구.
알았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근데 확실히 왕구야, 여기가 연인들이 많이 오게 생겼다, 그지? 기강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나 귀엽다고 안 봐줘. 밤에는 얼마나 좋을 거야. 야, 얘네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좀 미리 좀 찾아놨으면 안 돼? 전화해보자 한번. 야, 니네 어디야? 우리 건대인데. 어? 왕구 얘네 남양주 아는데? 아, 네가 미리 좀 알아놓고 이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왕구야, 그냥 싸움이든 총싸움이든 어쨌든 다 기세야. 그냥 쫄지 말고 귀여운 척하지 말고. 신입 태어났습니다.
반갑습니다.
쫄지 마. 웃지 마. 야, 웃지 마. 웃지 마.
몸이 엄청 크다.
인상 써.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총싸움 하러 왔습니다.
아, 두 분 건대 다녀오셨다고.
아니, 건대 소프트건 동아리니까 당연히 건대를 갔죠. 근데 뭐 덕분에 건대 구경은 잘하고 왔어요. 예, 근데 어쨌든 지금 그 건대 소프트건 동아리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간단한 소개를 좀. 회장님이에요?
아니요, 전 부회장입니다.
아, 왜 왼쪽에 있었어요? 회장님 어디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회장입니다.
아, 왕구 너 때문에 안 보이잖아.
네, 건국대학교 에어소프트 동아리 KAC 회장 양효준입니다.
KAC?
첫 글자만 세 개를 따서 맞습니다.
각. 아.
<laughs> 각.
이 에어소프트건은 사실 군에서 총을 많이 쏴봤다고 해서 이걸 무조건 잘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많이 알려주세요.
한번 매운맛으로.
아, 비비탄에도 매운맛이 따로 각! 뭐 동아리에 뭐 자랑할 만한 게 있어요?
건국대학교 에어소프트 동아리 내에서만 동아리 원들끼리 게임을 하는 거에서 벗어나가지고 저희 전국에 있는 다른 대학교들의 에어소프트 동아리들과 함께 또 협력을 하고 연합을 해서 게임을 진행하기도 하고 있어요.
예. 아. 끝이에요?
저희가 이제 대학교 동아리로서는 수도권에서 가장 규모가 큰 에어소프트 동아리거든요.
네. 네. 아, 8명이 가장 규모가 큰 거예요?
아, 전체 부원은 한 40명에서 50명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아, 엄청 많네요.
네.
뭐 다른 분들은 사실 별로 안 궁금하고요. 유일하게 또 홍일점이 예, 계셔가지고 아까 성함이 어떻게 되셨죠?
아, 아, 네. 김서영이라고 합니다.
김서영.
네.
총을 보통 여성분들이 많이 우리나라에서는 안 다뤄서.
네. 저는 원래 총 쏘는 걸 좋아했었는데 같이 다닐 사람이 없어서 맨날 남자애들한테 쫄라서 같이 다니다가 그러다가 우연히 학교 커뮤니티를 봤는데 이런 동아리 모집하는 게 있어서 아, 이거다 하고 해서 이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아, 홍보를 잘했네.
저희가 홍보를 진짜 열심히 한번 계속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즐겁게 즐기려는 그런 마인드, 킬 데스를 따로 알려주진 않아요. 한 번에 몇 킬 했는지 몇 데스를 했는지 그런 거를 뭐 직접 기록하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즐겁게 즐기고 왔다.
네. 되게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이제 승패에 연연하지 말고 쏴 죽였을 때 느끼는 쾌감.
맞죠, 맞죠.
이 에어소프트건을 즐기지 않으시는 분들이 인식이 좀 안 좋은 경우가 있어요. 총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무기잖아요. 네, 실제 여기서도 이제 비비탄이지만 총알이 나가고 이게 위험하다는 인식이 있는데, 일단 지금 회장님이 딱 말씀해 주신 걸 딱 들으면은 레포츠라고 해야 되나요?
레저 스포츠.
레저 스포츠가 생각이 안 났어. 레포츠가 레저 스포츠 줄임말 아니에요? 아닌가? 맞아요? 레포츠, 레포츠. 자, 그럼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 바로 게임 해야죠. 네, 그래서 게임하러 가기 전에 미니 게임을 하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왕구 자신 있지? 역시 월남에서 살아 돌아와가지고 바로 게임하러 갈까요? 미니 게임. 좋아! 아니. 일단 미니 게임은 우리 팀이 예, 아니, 간발의 차이로 5대 빵으로. 사실 우리 졌어도 왕구 봤잖아, 쏘는 거. 여차 싶으면 뒤로 돌아 쏴버려. 어쨌든 본 게임 가서 우리 편으로 3명이 와야 되거든. 근데 그 3명을 잘 생각하고 보내. 오늘 본 게임에서 이기면 동아리 활동 지원금으로 상금
5만 원? 5만 원?
에이, 100만 원을 진짜로 상금 100만 원을 동아리 활동 지원비로 줄 거야.
아, 이거다.
근데 못 이기면 내가 갖는 거지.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최대한 빨리 가서 웬만하면 안 들키는 게 좋아요.
먼저 가서
조심스럽게.
네, 은밀하게 위대하게.
왕구 자체가 페널티이기 때문에 시작되면은 이쪽으로 들어가서 난사를 해. 오케이? 왕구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하나, 둘, 셋. 화이팅!
Go. Go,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경로를 이탈했습니다.
구조물 잘
이쪽 조심.
어디 쏘는 거지? 전사!
왼쪽 한 명. 한 명 잡았다.
왕구야!
너 전사야?
잘 맞을 것 같아요.
전멸! 맞았는데 이거 전사라고 해야 되나? <laughs> 좀 멀리서 쏜 것 같아. 근데 아예 안 보이더라고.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진짜.
네, 천천히.
천천히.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시작 얘기하면 바로 뛰어가지고 저기서 나오는 걸 막아야 돼요.
바로 직선으로 뛰는 데 있어?
네네네.
오, 너무 가운데로 가.
전사!
아, 전사! 부회장 부활! 오, 이게 베네핏이 좋은 게 이거야.
그러니까 짱재님이 유튜브 각 보려고 돌격하실 것 같거든요.
우리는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지금 이쪽 한 명, 이쪽 둘, 이쪽 둘.
중앙으로 V자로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중견으로 3명을 그 frontman 3명을 보내고 좌익 우익으로 해가지고 2명을 가는 거예요.
자, 왕구. 자, 위로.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KC 하나, 둘, 셋, 화이팅!
깃발 뽑아!
전상!
나이스!
왕구 돌아와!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더운 날씨에 네, 다들 너무 고생했어요. 네, 고생한 건 고생한 거고 일단 승패가 갈렸으니까 너무 기쁘게도 우리 왕구팀이 예, 이겼습니다.
아, 아쉽다, 아쉬워.
박수를 크게 안 치시네. <laughs> 지금 우리 팀의 부회장하고 이 둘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 그러니까 활동지원금을 동아리에다 줄 생각이 없는 거지. 동아리를 아마 조만간 탈퇴할 것 같아요. 이 에어소프트건 오늘 제가 게임을 같이 해보면서 느낀 거는 전략도 짜고 같이 뭔가 이렇게 스포츠맨십으로 친구들하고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서 예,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예, 박수가 너무 작아가지고 장갑 끼고 아무리 크게 쳐봤자 소리가 나질 않을 거예요.
<laughs>
장갑 벗는 속도가 예. 왕구가 얘기하더라고요. 그래도 우리가 이겼어도 즐겁게 할 수 있는 게임을 우리가 동아리 활동을 지원을 해주는 게 좋지 않겠냐 라고 지금 얘기를 했거든.
오.
근데 난 아직 동의를 하지 않았어. 왜냐면 박수 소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그렇지. KAC 예, 건대 에어소프트 팀한테 저희가 레저스포츠 동호회 활동지원금 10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만 원!
100만 원! 자, 일단 이걸 받게 되면은 일단 회장님이 예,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지원금을 어디다 쓰실 거예요?
이 인원을 데리고 가서 일단 회식을 먼저 진행을 하고요.
아, 네네.
남는 비용들은 이제 동아리 예산으로서 활용해서 더 많은 이 에어소프트 동호인들 양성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생각에 100만 원으로 오늘 회식하면은 이제 끝납니다. 오늘 더운 날에 지금 체력을 많이 소비했기 때문에 맞잖아.
그렇습니다.
예.
네, 부회장님 어땠어요 오늘?
저희는 부상 없이 안전하게 에어소프트건을 좀 즐겁게 즐기는 게 저희 목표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를 조금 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잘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좀 되게 감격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울고 있구나.
<laughs> 땀이에요, 땀.
네. 네, 오늘 사실 날씨가 미쳤어요. 네, 날씨가 이렇게 너무 더운데 게임으로 스포츠로 즐기니까 또 이렇게 즐겁게 할 수 있겠더라고요. 에어소프트건이든 모든 레포츠 즐기시는 분들 NH손해보험과 함께 더 안전하고 즐거운 스포츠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